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끼리끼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오랜만에 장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또 어떤 뉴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머스크 웃음벨이 또 발동되었습니다. 코인 결제를 재개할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조선주 실적이 최악으로 나왔는데 그런데 주가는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카카오뱅크 이제 다음 주인가요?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IPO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카카오뱅크 기관 경쟁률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저 기릿은 지금은 이제 배당을 조금 신경 쓸 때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배당 7% 주는 주식 하나 보도록 할게요. 매일매일 기린을 위한 경제뉴스 10분 정리 2021년 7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자, 기리분들 드디어 장이 조금 좋은데요. 지금 현재 코스피가 3250 정도인데 3300까지 다음 주 월요일에는 도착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그 와중에 기린이 분들의 종목은 더 많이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자, 첫 번째 뉴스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가기 앞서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 기릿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머스크 비트코인 결제 재개 가능성 커, 비트코인 안 팔아, 웃음벨이 또 나왔죠. 테슬라의 비트코인 결제 중단을 발표하며 가상화폐 급락을 촉발했던 일론 머스크 CEO가 21일 비트코인 결제를 <laughs> 다시 재개할 가능성이 크다고 밝혔다. 그때 이제 가상화폐 결제 중단을 발표하면서 비트코인이 쭉 떨어졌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이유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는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는 또 비트코인이 바닥을 찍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니까 다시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죠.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받아들이는 것을 재개하게 될 것이라며 그럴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비트코인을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면서 그 이유가 이거였죠. 비트코인 채굴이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는데 그것 때문에 환경에 좋지 않다. 하지만 불과 몇 개월 사이에 그게 바뀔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채굴이 많은 에너지를 소비해 환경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는 의견을 고수하면서도 이제는 비트코인 채굴 방식이 점차 친환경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점을 평가했다고 하네요. 또한 스페이스X와 테슬라, 그리고 내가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고 테슬라는 비트코인을 처분한 적이 없다며 나는 어떤 것도 판 적이 없고 스페이스X도 비트코인을 팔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머스크는 이더리움에 개인적인 투자했다는 점을 새로 공개하며 비트코인, 도지코인 합쳐 세 종류의 가상화폐를 보유 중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 이겁니다. 물론 지금까지 좀 많이 떨어졌고 그리고 미국장이 좋아서 반등이 나올 시점이긴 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마침 타이밍에 맞춰서 이렇게 말을 했더니 비트코인 그리고 가상화폐 가격은 급 반등을 했다고 하네요. 어쨌든 비트코인에 투자하시는 기리분들에게는 호재라고 볼 수 있는 뉴스였습니다. 다음입니다. 역대급 더위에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 21초에 한 대씩 판매. 인기 모델의 경우 재고가 없을 정도로 주문량이 몰리자 파세코는 생산 라인을 전부 가동해 일 생산량을 기존 1500대에서 2000대로 30% 이상 확대를 했다고 합니다. 마침 지난해 공장 증설로 생산 가능 물량을 전년 대비 50% 늘린 상황에서 생산 인프라를 또 확장했다고 회사 측은 설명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잘 팔리는 이유는 당연히 무더위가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학을 맞은 아이들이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진 것도 수요 증가의 원인이 됐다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파세코가 잘 팔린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하지만 파세코 주가는 최근 들어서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한번 쭉 올랐다가 윗꼬리를 달고 3일 연속 하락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오늘 또 하락폭이 꽤나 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기리분들 중에서 여기까지 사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쭉 올라갈 때 있죠. 이때 매수를 하셨다면 그때는 조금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정말 심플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날 7월 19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 코스피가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시장이 안 좋았다는 소리겠죠. 그런 와중에 이렇게 파세코, 신일전자 이런 기업들이 쭉쭉 올라가니까 자기도 모르게 장도 안 좋고 내 계좌도 안 좋으니까 이걸로 조금만 더 벌어볼까 이런 심리가 작용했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거기서 깔끔하게 털고 나오신 기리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단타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단타가 쉽다면 우리 모두 트레이딩으로 돈을 벌지 굳이 우리가 근로소득을 벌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기리분들 이런 부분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이 안 좋을 때 갑자기 급등한 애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때 엄청난 호재가 나와서 쭉쭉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지만, 하지만 10% 넘게 오른다는 거는 조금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어느 정도는 투기적인 물량이 들어간다는 거니까요. 그런데 문제점은 그 다음날이 있습니다. 보통 장이 안 좋을 때 쭉 올라가는 이번 같은 경우에는 원전 관련주 그리고 여름 관련주 이런 것들이 있겠네요. 이러한 기업들은 장이 다시 회복을 하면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장이 안 좋을 때 초과 수익을 원해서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만약에 장이 다시 회복을 한다면은 그 전날에 많이 빠졌던 애들이 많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락 종목보다 상승 종목이 많은, 말 그대로 대부분이 오르는 장이 되니까 굳이 전날에 급등했던 주식을 살 필요가 없겠죠. 그거를 팔고 이제 다른 곳으로 넘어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심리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장이 안 좋을 때 쭉 올라갔던 애들은 장이 좋으면은 다시 내려오는 그런 흐름을 보통 나타냅니다. 자, 기리분들 이러한 시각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후판가 인상 충격, 한국조선해양 마이너스 9천억 적자 어닝쇼크가 발생됐다고 하네요. 한국조선해양이 조선용 후판 가격 인상 충격에 올해 2, 4분기 약 9천억 원의 적자 어닝쇼크를 기록했다. 수주 랠리에도 불구하고 후판 가격 상승분을 충당금으로 쌓으며 국내 조선 3사는 2, 4분기에만 1조 원이 넘는 영업 손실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하네요. 그런데 한국조선의 2, 4분기 어닝쇼크는 어느 정도 예견이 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사들이 하반기에 있을 후판가 상승분을 2, 4분기 충당금으로 쌓아 부실을 일거에 털어버리는 big bath를 단행할 것으로 예상됐기 때문이다. 참고로 big bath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부실한 부분을 털어낸다, 그러니까 목욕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까지 쌓인 때를 한 번에 벗겨낸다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조선업계에 따르면 원자재가 영향으로 후판 가격 상승이 불가피해짐에 따라 포스코는 하반기 조선용 후판 공급가를 톤당 115만원으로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올 상반기 평균 후판값은 지난해보다 12만원이나 오른 톤당 72만원 수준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2배가 더 오를 수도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SK증권에서는 이렇게 말했다고 하네요. 올해 들어 새로 만든 배의 가격을 지수화한 신조선가는 약 40% 상승했지만 후판 유통가는 100%가량 올랐다. 그리고 철광석 가격 상승으로 상반기 후판 공급가 대비 하반기에는 약 60% 수준의 가격 인상이 이뤄지며 조선사들의 실적에 상당한 악재가 될 것으로 파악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나 조선사들이 올해 2, 4분기 후판 가격 인상분을 선제적으로 반영한 만큼 향후 실적 turnaround에는 속도가 붙을 것으로 전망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조선해양 관계자는 원자재가 인상이 성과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데다가 안정적인 수주 잔량을 바탕으로 수익성 중심의 영업 전략을 펼치고 있어 하반기부터는 실적이 본격적으로 개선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기리분들 지난번에도 같이 공부했다시피 지금 현재 조선업은 이거는 슈퍼사이클이 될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수주 잔고가 많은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 실적은 한 2년 정도가 걸린다는 거 지난번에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 지금 실적은 2019년에서 2020년 그때 수주했던 실적이 잡힌다고 볼 수 있겠죠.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겠네요. 하지만 지금부터는 실적 turnaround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그리고 이번에 빅베스를 한번 함으로써 앞으로는 좋은 흐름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같이 봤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어제 실적이 발표됐는데 그때 갑자기 야, 적자가 9천억인데 주가는 올라요. 이런 상황이 펼쳐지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 이유는 방금 전에 기리분들이 다 확인하셨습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이제 지금부터는 조선업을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기리분들이 조선업을 공부하고 싶다면 지금 타이밍이 꽤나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 근거는 2분기 실적이 안 좋은 거를 이미 다 이렇게 반영을 한 걸 확인할 수 있죠. 주가가 쭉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실적이 어닝 쇼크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는 쭉 올라가는, 그리고 거래량도 실리면서 양봉을 만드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은 지루한 싸움이 될 수 있겠지만 조선업을 만약에 좋게 보신다면 지금 이제 공부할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부러우면 지는 건데 저는 이미 졌습니다. 현대차 파격 임금 인상, 생산직 올해 연봉 1억 넘는다. 회사가 할 수 있는 온갖 노력을 끌어모아 영끌에 준하는 제시안을 마련했다. 자, 이렇게 현대자동차에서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난 20일 노동조합의 3차 임금 제시안을 내놓으면서 한 발언이라고 하는데요. 그 말은 더 이상 내놓을 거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자 이 말이겠죠. 뭔가 상당히 결의에 찬 모습, 그리고 더 이상은 물러나지 않겠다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회사는 조금 민망하게도 곧장 기본급과 성과급을 더 올린 4차 제시안을 준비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러한 회사의 노력, 그리고 노조가 정년 연장 고집을 꺾으면서 3년 연속 무파업 합의를 이뤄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얼마나 올랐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왼쪽입니다. 현대차 2021년 임단협 잠정 합의안, 기본급은 월 75,000원을 인상했고요. 성과급을 200% 플러스 350만원, 격려금이 230만원, 주식은 무상주 5개, 전통시장 상품권은 10만원, 마지막으로 복지 포인트를 20만 포인트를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현대차 생산직 평균 연봉이 1억에서 1억 1천만 원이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확인하시다시피 이렇게 연봉이 1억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일단 저는 졌습니다. <laughs> 혹시 기리분들 중에서는 이기신 분이 있을까 그것도 궁금하네요. 네이버 사상 최대 분기 매출 1조 6,635억, 신사업 비중 50% 넘었다. 이 부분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네이버는 2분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30% 증가한 1조 6,635억 원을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8.9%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기 매출로는 사상 최대이며 5개 분기 연속 증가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전 사업 부분이 고르게 성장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네이버 전통 수익 모델이었던 서치 플랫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초록창 있죠. 검색, 디스플레이 광고를 제외한 커머스, 핀테크, 콘텐츠, 클라우드 이러한 매출 비중이 처음으로 50%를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업 포트폴리오가 다각화가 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각 부분별로 서치 플랫폼은 전년 동기 대비 21%가 성장했고요. 그리고 쇼핑 관련 커머스는 아래 보시면은 42%가 증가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페이, 디지털 금융 사업을 포함한 핀테크는 이번에 무려 41.2%나 증가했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웹툰, 음악 등 콘텐츠는 28% 증가, 마지막으로 클라우드는 48.1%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네이버가 하는 산업은 전부 다 승승장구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한성숙 네이버 대표는 네이버는 기술 R&D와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 혁신을 통한 지속적인 성장을 가능함을 다시 한번 더 증명했다며 탄탄한 국내 사업을 기반으로 글로벌에도 쭉쭉 뻗어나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실적이 잘 나왔다는 네이버 오늘 또 2.5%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카카오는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그나마 네이버는 잘 버티고 있네요. 자, 이번 기회에 한 번 더 재차 상승을 하면서 50만원까지 쭉쭉 뻗어나갈 수 있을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입니다. 카카오뱅크 상장 후 15%만 올라도 점점점 카카오뱅크에 2,500조 몰렸다고 하네요. 빠르게 내용을 핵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인터넷은행 최초로 상장에 나선 카카오뱅크에 2,500조 원의 기관 투자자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4월 SKIET의 2,417조 원을 넘어서 국내 IPO 수요 예측 사상 최대 주문 규모 기록을 갈아치웠다고 하네요. 그리고 경쟁률은 1700대 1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아마도 공모가격은 39,000원에 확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경쟁률도 매우 아름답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공모주 청약을 해야겠죠. 자, 카카오뱅크의 공모 규모는 2조 5천억으로 지금까지 국내에서 상장한 기업 중 세 번째로 클 전망이라고 합니다. 1등은 삼성생명, 그리고 2등은 넷마블, 마지막으로 3등은 원래 삼성바이오로직스였는데 그 앞을 끼어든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기록으로는 4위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공모 직후 예상 시가총액은 18조 5,200억인데요. KB금융이 지금 현재 21조, 신한지주가 19조이기 때문에 일단 지금 그대로만 있어도 금융주에서 3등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럴 리가 없겠죠. 당연히 처음에 야, 혹시 따상 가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지금 봤을 때 따상은커녕 15%만 올라도 금융업 대장주 자리를 차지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혹시나 더블까지만 간다고 하더라도 KB금융이랑 신한지주를 합친 금액이랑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고, 따상을 간다면은 KB금융이랑 신한지주를 아무리 합쳐봐야 카카오뱅크를 따라가지 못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메리츠증권 등 일부 증권사가 카카오뱅크의 공모가격이 높게 책정됐다는 분석 보고서를 내며 몸값 고평가 논란이 일었지만, 금융투자업계에서는 여전히 주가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는 평가가 우세하다고 합니다. 자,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말에 조금 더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래요. 아마도 기리분들이 재밌게 보실 수 있는 기사라고 생각합니다. 400억 번 개미의 신, 혹시 이분 알고 계신가요? 김봉수 전 카이스트 화학과 교수라고 합니다. 예전에 저 기릿 또 처음에 공부를 시작했을 때 다큐엔가 한번 나오셨어요. 그래서 그거 보고 많이 배웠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카이스트 교수님이었는데 지금 이제는 카이스트 교수직을 버리고 전업 투자를 하고 계시다고 하네요. 자, 이 기사는 문답형으로 되어 있는데 한번 네 가지의 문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투자 철학이나 종목 선택법은 바둑을 둘 때는 판세가 진행되면 우열이 가려진다고 합니다. 박빙인 게임도 있고 대마가 죽어 한쪽이 망한 게임도 있겠죠. 그런데 투자는 여기 박빙의 게임에는 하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압도적인 승패에 베팅하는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잘 찾아보면 그런 게 보이는 산업 그리고 종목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기릿은 이 말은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투자는 압도적인 승패에 베팅하는 거다. 그래서 이 말 때문일까요? 저 기릿은 이제 급등한 주식은 절대 건들지 않고요. 왜냐면은 압도적인 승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맨날 후회하기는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야, 이거는 내가 질 확률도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 기릿은 아직까지 주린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손이 잘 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이와 비슷한 말을 워렌 버핏이 한 적이 있습니다. 야구와 투자는 정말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딱 다른 점이 하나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타석에 서고 난 다음에 야구 같은 경우에는 스트라이크 3번이면 아웃이 됩니다. 그런데 투자에서는 방망이를 휘두르지만 않으면 아무리 스트라이크가 많이 잡혀도 아웃이 되지 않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말은 완벽한 기회가 눈앞에 오지 않는 이상 방망이를 휘두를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실은 주식은 유전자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우사인 볼트가 잘 달리는 거는 <laughs> 유전자 덕이라고 하는데요. 운칠 기삼이 아니라 주식은 운구기일이라고 하는군요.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거는 10%밖에 되지 않는데 그거라도 최대한 노력해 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전자냐 그걸 봤더니 투자는 참을성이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그 말은 타석에 섰는데 공이 아무리 많이 날라와도 완벽한 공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참을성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오른 종목은 언제 파나 우리의 가장 큰 고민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별표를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가치주에 사서 그리고 테마주일 때 판다고 합니다. 그 말이 무슨 소린가, 정말 실적도 좋고 이 회사가 좋은데 관심이 없는 거를 우리는 가치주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가치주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은 테마주가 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최근 들어 가장 대표적인 예는 원전 관련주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 이어서 보자면은 남들이 흥분하고 파티할 때 판다. 위기와 폭등은 연결됐다. 이때 엄청난 돈이 오가며 의연하게 기다리는 쿨한 이들에게는 큰 보상이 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서 쿨한 사람이 과연 누구냐? 상한가 맞아서 모두가 흥분할 때 그때 냉철하게 파는 사람이 쿨한 사람이라고 하는군요. 마지막으로 암호화폐 투자는 하시나요? 비투는 어떻게 보시나요? 암호화폐는 과거 튤립 같은 <laughs> 사기고 첫 번째 나온 일론 머스크랑 완전 반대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사 종교랑 다름없다고 본다. 그리고 자본주의는 원래 부채로 투자하는 게 필연적이지만 부채는 위험하다고 하네요. 안전하게만 살면은 너무 지루하니까 해볼 수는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말입니다. 다만 그 위험은 모두 당신 몫이다.
다음입니다. 최근 들어서 이러한 뉴스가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CJ제일제당 인수의 바이오기업 천랩 상한가. 제일제당은 983억 원의 천랩을 인수한다고 밝혔다. 차트를 보시면은 그 전부터 이 정도면 뭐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쭉 올랐다가 한 번 더 상한가를 가는 걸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방금 전에 보셨던 그 교수님의 말에 따르면은 지금 이제 파는 사람이 <laughs> 냉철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입니다. 포스코 2분기 영업이익 2조 6,800억, 이제 실적 시즌이 되었죠. 한번 실적이 나온 것들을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하는데요. 포스코는 지난 2분기 영업이익이 2조 6,800억이 나왔기 때문에 전기 대비 50%나 상승했고 흑자 전환에 성공했다고 하네요. 또한 매출액은 9조 2,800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57%나 올랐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당기순이익은 1조 3,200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13,100%나 상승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좋은 실적이 나오니까 포스코 오늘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 정도 상승. 앞으로도 더 쭉쭉 올라서 전고점을 뚫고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 하나 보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우리금융지주 깜짝 실적 달성, 올 배당 수익률 7%. 메리츠증권은 우리금융지주에 대해 가파른 이익 개선에도 overhang 리스크와 낮은 자본 비율 등이 주가의 발목을 잡고 있지만 정부 매각 손익분기점인 12,200원을 밑도는 현재 주가에서는 추가적인 overhang 물량이 출하될 가능성이 제한적이라며 투자 의견은 매수, 적정 주가는 15,000원을 유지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3분기에는 K뱅크 관련 지분법이 약 700억 원이 인식될 예정이며 이를 반영한 올해 지배주주 순이익은 2조 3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80%나 증가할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25에서 27% 배당 성향을 가정 시 예상 주당 배당금은 810원에서 880원으로 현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이 7%를 훌쩍 넘어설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지금의 가격을 그대로만 유지해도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보통 겨울이 되면 될수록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슬금슬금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거기에 대한 시가 차익 또한 노려볼 수 있겠죠. 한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신한지주, KB금융 이런 기업도 공부해볼 필요가 당연히 있겠죠. 자, 여기까지 경제뉴스가 끝났습니다. 기리분들 오늘 장이 좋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다음 주까지도 쭉쭉 다시 올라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